안녕하세요. 의사는 치료하고 자연이 낫게 한다. 경희바른한의원 원장 주진원입니다. 자, 오늘은 공황장애와 편두통의 연관성에 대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공황장애라고 하는 병은 공황장애 단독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광장공포증이나 또는 사회공포증 같은 기타 불안장애와 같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우울증과 같이 나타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격장애라든가 또는 이제 양극성장애 같은 경우에도 공황장애와 깊은 관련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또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여성의 경우에는 월경전 증후군 같은 경우에도 이 공황장애와 관련을 가지고 있고, 위장관 쪽에서 기능성 위장장애의 어떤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인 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경우도 이 공황장애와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와 관련된 이석증이라든가 또 메니에르 질환 같은 경우에도 공황장애와 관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편두통과의 관련성이 되겠습니다. 자, 공황장애와 편두통과의 관련성에 대해서 연구가 되어 있는 바를 한 5가지 정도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는 편두통이라고 하는 병은 여러 가지 다른 병들과 동반돼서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공황장애와 우울증과의 관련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편두통이 있는 경우에 공황장애가 더 잘 생길 수 있는데 그것은 약 12배에서 또는 어떤 연구에서는 이제 3, 4배까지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연구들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12배까지는 좀 무리라고 생각이 되고 최소한 2배 이상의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서는 제 개인적으로는 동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공황장애와 편두통이 있는 경우에 편두통에서 공황장애가 발생하는 경우에 여러 가지 편두통의 유형 중에서 특히 조짐이 있는 편두통에서 이 공황장애가 더 잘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 연구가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조짐 편두통이라고 하는 것은 편두통이 시작되기 전에 어떤 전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눈 앞에서 개인적으로만 느낄 수 있는 이제 섬광이라든가 암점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어떤 감각의 변화, 또 시각의 변화, 그리고 어떤 운동 마비 같은 것이 나타나는 것들을 이제 편두통이 나타나기 전에 발생할 수 있는 전조 증상으로서 조짐이라고 하는데, 이런 조짐을 가지고 있는 이제 조짐 편두통에서 공황장애가 더 잘 생길 수 있다라는 것으로 연구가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이제 이 편두통이 있는 경우에 공황장애가 생길 수 있는 경우들이 있지만 역으로 공황장애가 먼저 오고 나서 편두통으로 가는 경우는 그리 흔한 것은 아니다 라고 또한 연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편두통과 또 공황장애 모두 여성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 연구들이 공통점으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편두통이 있는 경우에 공황장애가 잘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발병 또는 유병의 나이와 관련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공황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 이제 나이를 먼저 보면, 공황장애는 20세를 중심으로 또 35세를 중심으로 두 시기에 많이 발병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편의상 20세에 발병하는 그런 경우를 조기 발병군이라고 명명을 하고, 또 35세에 발병하는 경우를 이제 만기 발병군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겠습니다. 양적으로는 20세에 발병하는 이제 공황장애 환자들이 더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는 50, 60대에서도 공황장애가 잘 생길 수 있는 것으로 개인적인 임상에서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편두통의 유병과 관련하여 보편적으로 알려져 있는 이제 연구들을 보면, 편두통이라고 하는 이제 병은 주로 30, 40대 많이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성이 남성보다 더 많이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미지에서 빨간 선이 여성의 발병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0, 40대를 중심으로 해서 이 편두통이 많이 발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편두통에 대한 이제 또 다른 연구를 보면 편두통이 시작된 나이에 대한 연구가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주로 편두통이 시작된 나이가 20대에 제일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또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아청소년기에 20세 이전의 편두통에서는 꼭 편두통이 두통의 형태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인 복통이나 또는 주기적인 구토, 그리고 또는 어지러움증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어서 실제로 이것을 편두통이라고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편두통과 관련된 포괄적인 진단에서는 시작된 나이로 볼 때는 충분히 20세에서 20대가 편두통이 시작된 나이가 많이 있을 수 있는 것으로 충분히 고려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연구 데이터는 이제 중국에서 편두통과 관련된 이제 연구가 되겠습니다. 자, 이 연구에서는 이제 편두통을 조짐 편두통과 또 그리고 무조짐 편두통으로 나누어서 이 발병이 시작된 나이에 대한 이제 연구를 하게 된 것인데요. 이 양쪽 모두에서 이 조짐 편두통과 무조짐 편두통에서 20대를 중심으로 해서 편두통이 시작되는 나이가 제일 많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제 편두통의 발병의 시작의 시기와 또 유병의 시기에 대한 연구들을 좀 종합을 해보자면, 발병이 시작되는 시기는 20대가 이제 제일 많이 발병을 시작하게 되고, 그것이 하나의 두통으로서 진단을 받고 우리가 유병률로 볼 때는 30대에 제일 많이, 30대와 40대 제일 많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제 공황장애와 또 이 편두통의 이 연령과 관련된 발병과 유병에 대한 이제 연구 결과들을 한번 종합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공황장애는 20세에 가장 많이 발병을 하고 편두통은 20대에 가장 많이 발병하는 것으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20세 또는 20대란 나이는 공황장애 또는 편두통이 나타날 경우에 굉장히 취약할 수 있다. 이런 소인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취약할 수 있는 이제 나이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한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20대에 만약 편두통이 나타난다면 이 경우에는 이 시기가 또 공황장애도 가장 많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공황장애가 같이 나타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예방적인 조치 또는 주의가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20대의 공황장애 또는 편두통이 나타나고 같이 동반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그것은 이 20대라고 하는 나이는 이제 사회의 성인으로서 우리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사회 일원이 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기 자신의 능력을 개발하고 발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공황장애나 편두통 모두 단기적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이제 장기적으로 진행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 20대라는 나이에 사회에 진입하는 또는 사회인이 되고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는 과정에서 기능적인 제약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20대 특히 편두통이 조짐 편두통이 나타난 그런 상황이라면 공황장애와 관련된 합병에 동반이환된 위험성들을 좀 충분히 본인과 또는 주변 가족분들이 이해를 하고 이와 관련돼서 이제 예방적인 선행적인 조치들도 굉장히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